영상을 보시고 원딜의 삶이 조금 더 편해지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유성 미포 한번 가겠습니다. 요번에 요우무가 좀 패치되고 미포가 궁이 버프를 먹어서 되게 데미지도 세고 유성 미포가 잘 어울리기 때문에 지금 원딜 중에 이제 점수가 제일 높으신 분이 구마유시 맞나?
소환사의 협곡에 환영합니다.
맞을 거예요 아마도. 구마유시도 지금 본캐에서 계속 유성 미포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하면서 알려드릴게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유성 미포 장점이 이제 직공이랑 다르게 되게 쉽고 이기기가 쉽다. 근데 탱을 못 잡기 때문에 탱이 있을 때 하면 되게 손해를 많이 보고요. 그 다음에 단점이 있다면 이제 직공이랑 다르게 들러붙는 이렇게 애들이 있으면 kiting하기가 좀 어렵다는데 이제 엄청 쉽고 세니까 그래서 워낙 많이 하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유성 미포도 좀 티어 올리기 좋은 원딜 중에 하나 같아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유성 미포는 막 서포터가 힘든 게 좀 많아요. 원딜은 솔직히 말하면 막 그렇게 힘든 게 없거든요. 그나마 3이라는 밴하시는 게 제일 좋고, 알리스타, 레오나, 렐, 3이라 같이 한 번에 파고드는 애들한테 좀 힘든 게 있어서, 그래서 유성 미포가 초반부터 센 건 아니고 그냥 천천히 이제 긁어먹는 식으로 해주시면 좀 편해요. 긁어먹는다는 느낌으로 유성 찼을 때만 뿌려주시고, 유성이랑 좀 마나순환만 초반에 좀 굴려둔다는 느낌으로 게임해주시면 편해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쉬워서 여러분들이 하기 편할 거예요. 근데 이 유성 미포로 이제 라인 좀 풀어나가는 걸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쉬운데 이제 뭔가 느낌을 잘 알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어떻게 최대한 풀어나가는지, 지금 저처럼 그냥 이 마나순환만 일정하게 쌓아주시고 마나 관리하면서 하시면 좀 편해요. 방금 거는 별로 안 좋다. 딱 가운데 들어왔을 때 해야 되는데, 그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에만 맞으면 안 돼. 미니언 한 마리 놓쳤나? 원래 이 3레벨 W 찍어도 되는데 지금 막 싸우는 것보다 계속 poking만 할 것 같아서 천천히 할게요. 케인 아래겠다. 싸우면 안 될 것 같아. 이 좀만 아낍시다. 지금 라인 밀면 안 되니까. 반대 동선이거든요. 그냥 온 거예요. 안 싸우면 돼요. 무조건 왔어요. 저희 정글이 반대 털고 있는데 반대 없다?
이게 세라핀이랑 좋은 것도 있는 게, 세라핀이 제가 느려지게 만들고 세라핀이 있으면 기절 먹거든요. 세라핀도 은근 잘 어울리고. 케인 왔다. 케인. 브라움은 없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브라움 없는데? 까비.
위험해 보이는군요.
산템을 그래서 요우무를 가요. 미포 자체가 요우무랑 왜 잘 맞냐면요, 여러분. 요우무가 이속 자체가 그냥 비전투일 때 이속이 빨라지는데, 미포도 똑같이 비전투일 때 이속이 이렇게 패시브로 빨라져 있잖아요. 그래서 되게 라인 복귀 용도도 되게 미포랑 잘 어울리는 것도 있고, 이제 신발 같은 걸 그렇게 빨리 갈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요우무를 올려버리면. 피하고, 요즘 트렌드는 롱 소드 가야죠. 아깝다. 이거 베인한테 ESM 좋았는데. 까비.
왠지
아, 얘네 이렇게 쓸데없게 갱을 보냐? 계속 먼거리 미니언 좀 개피 만들고 Q 튀기면 좀 이제 치명타가 들어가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견제 넣어주려고 노력해주시면 좋아요. 미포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다 보니까.
위험해 보이는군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아쉽다. 이렇게 꽉 싸우면 안 되긴 하는데 천천히 풀죠. 뭐 말린 건 아니라서. 브라움도 스펠 다 썼던 것 같은데. 브라움 베인도 좋은 조합이라. 방패 빠지면 에이, 이거 이렇게 하면 못 이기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겼는데 디테일 타니까 좀 슬프네. 방금처럼 세라핀 궁 쓸 거 생각하고 이제 방금처럼 궁 쏴주시면 좋아요. 이 세라핀도 되게 조합 좋긴 한데 방패가 저렇게 빠지면 거의 이길 수밖에 없는 구도라서 방패 때문에 조금 이제 미스포춘이 좀 힘든 건데,
난 항상 먼저 쏘지.
베인이 되게 근거 없이 나댄다.
아! 아, 이 맛이지. 다음 템은 이제 월식 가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상대팀이 좀 이제 황금장화가 많아지고 AD 방템이 많다 싶으시면 코어를 요우무 올리고 마나무네 올리신 다음에 세릴다 가셔도 돼요. 근데 아니면 그냥 세릴다를 4코어에 가셔도 상관없어서 저는 이 판에 그냥 요우무, 월식, 마나무네, 세릴다. 근데 탱이 없어도 그냥 나는 세릴다가 좀 좋은 것 같아 하시면 월식 넘기시고 세릴다 가셔도 상관없어요. Top 가야겠는데? Top 달리면 가겠다. 이거 미스포춘이라 따라갈 만한데? 이속이 지금 439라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요무랑 이제 미스포춘 패시브 이용해서 빨리 백업 가는?
위험해 보이네요.
이렇게 된 건 이 판에 그냥 Q선마 할게요. Q선마도 상관없어요. 구마유시 선수는 Q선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2세계 찍고 라인전 좀 세게 편하게 하면서 이걸 좀 추구하는 편이라서 미포가 방템은 그냥, 아, 방템이래. 신발은 진짜 아무거나 가도 상관없어서 제일 천천히 올려도 되고, 암살자 이렇게 잘 컸으면 그냥 바로 황금장화 올려도 상관없는데 지금은 뭐 엄청나게 빨리 올려질 것 같진 않아가지고 황금장화 천천히 올릴게요. 아, 아쉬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이스. 제이스 오는 거 공 써도 잡겠는데? 나이스. 이런 식으로 모여서 궁궁궁궁궁.
삶의 마지막은
나이스. 아, 방금 한 발에 두 놈으로 저거 브라움까지 죽을 만한데 막 노린 거거든요. 그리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 발에 두 놈! 야! <laughs> 방금 제가 잡은 건 아니지만 제가 방금 한 발에 두 놈으로 좀 방패 까가지고 죽은 것 같아요. 그죠? <laughs> 더 밀만한데? 여기서는 이제 E 더 찍는 게 아니라 W 선마로 바꿔주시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 이거 먹으라고. 먹으라고. 아우 씨. 욕한 거 아니에요. 답답해서. 뭐 세라핀 공에 날라갔냐? 포지션 좀 일로 잡을게요. 조이랑 살아봤자 의미 없음.
제압되었습니다.
잠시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지션 잡을 때도 방금처럼 어찌 보면 제가 여러분들 여기서 야무지게 포지션 잡았잖아요. 어떻게 잡은 거냐면 근거가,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잡았으면요 절대 딜을 못해요. 왜? 이제 케인이랑 조이가 물리면서 저 지켜줄 애가 없는데 이렇게 돌아갔던 이유가 세라핀이 이쪽에 있었으니까, 그죠? 그래서 최대한 이제 포지션을 이렇게 잡았는데 방금 되게 잘한 것 같은데. 여기서 세리다 가도 되긴 하는데 그냥 솔직히 안 가도 딜이 잘 나오니까 지금 템을 그냥 여기선 밤끝 가는 게 맞아요? 어차피 상대방이 방템을 그렇게 두른 게 아니라서. 미포는 궁이 버프돼서 궁 개수도 진짜 많이 나가요. 되게 데미지가 세졌습니다, 많이. 아이고, 한 발에도 놈이다, 자식아. 아, 궁 없는 게 좀 아쉽다. 월식, 네, 구마유시 선수는 최근에 월식 요우무 가다가 챌린저 쪽에서 텀이 좀 빨라야 되니까 마나문에 나오기 전에 게임이 끝나니까 이제 마나문에를 안 가더라고요. 좀 텀이 좀 빠르게 빠르게 세질라고. 근데 저는 여러분들이 게임할 때는 마나문에 있는 게 나은 것 같아요. 후반까지 도모해서. 후반 가면 이제 무조건 마나문에가 좋거든요. 이거 방금 같은 거는 제가 잘렸는데 방심했네요. 상대방이 게임을 안 한다 해서. 아, 저희 아깝다 저거. 달려갈게. 미안하다.
제압되었습니다.
오, 제이스한테 궁 썼는데 제이스 갑자기 아플래시를 쓰네. 제이스 노플. 와, 너 진짜 다이아 2가 아니. 야, 우리 세라핀 다이아 2인데 쟨 진짜 다이아 2 아니야. 넌 오늘부터 골드 1해 다시. 넌 골드 1이야. 나 엄청 세. 공 데미지 4000. 이게 진짜 버프 먹은 게 큽니다, 여러분. 징수는 미포가 생각보다 잘 안 터지고요. 독사는 너프 먹어서 별로 같아요. 만약에 독사는 가실 거면 상대팀에 방어막이 너무 많으면 가야 될 듯? 방어막. 밤끝이다! 자식들아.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방관 미포지만 평타도 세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우후. 세라핀이랑 잘 맞긴 하다.
승리.
Pas de soleil, pas de soleil, pas de soleil, pas de soleil.